러브식걸인가 뭔가 그거 유튜브에 치니까 왜 이상한 거 나오냐? 봤냐 너네? 존나 이상한 거 나와. 어, 이제는 블랙핑크 나온다. 아, 이거 봐! 야스 영화, 야스, 야스 어쩌고 이러면서. 아니, 원래는 뭐 나왔는 줄 알아요? 원래는 진짜, 아, 이거 봐, 씨발! 고추 봤어. 아! 고추 나와요. 유튜브에 러브식걸 치면은 진짜야. 고추도 많이 나오고 뷰지도 존나 많이 나와요. 어, 한글로 러브식걸 이렇게 치면. 내려봐. 내려봐.
폰업에다가 검색하니까 그렇지 텔려나.
아, 유튜브에 검색했다니까, 유튜브에? 아, 내려봐. 진짜 나와. 내려봐. <laughs> 진짜 쟤랑 나만 나오는 거야? 쟤랑 나만? <laughs> 쟤랑 나만 나오는 거 아니지? 러브식걸, 식, 기억, 기억. 러브식걸. 미쳤어. 갑자기. 아니, 갑자기 내가요, 블랙핑크 이거 보고, 야, 원래는 첫 번째부터 떴어요. 원래는 첫 번째부터 떴어. 원래는 첫 번째부터. 원래는 블랙핑크 아예 안 나오고. 나 깜짝 놀랐어. 러브식걸 쳤는데 첫 번째에 갑자기 남자가 존나 이러면서 고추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 진짜 존나 기절하는데 이거 누구한테 말할 데도 없고 이거 엄마한테 말할 수도 없잖아. 엄마한테 엄마 러브식걸 쳐봤어? 이럴 수도 없고.
아니 왜 나는 안 나오는데 네가 야동 보다가 알고리즘 때문에 나온 거 아니냐.
아니라니까. 내가 유튜브에서 야동을 왜 보겠어. 유튜브에서. <laughs> 러브식걸. 러브식걸. 고추도 개까매요. 토할 것 같아. <laughs> 아니 씨발, 내가 원래는 블랙핑크가 위에 나오지도 않았어.
아, 너 때문에 지읒 같은 거 봤잖아.
<laughs> 순대 씨발.
순대 먹고 있는데 아주 고맙다 10년아.
순대 씹어마다 진짜. 아니 갑자기 쳤는데 씨발 그래 나온다니까.
크크크크크 나오네.
거짓말 아니고. <laughs> 내리면 내릴수록 이상한 거 나온대.
약간 블랙핑크 맞긴 하네.
야 진짜 근데 <laughs> 그건 진짜 나 진짜 토할 뻔했어. <laughs> 진짜 토할 뻔했어. 나 진짜 블랙식걸이래 씨발. 러브식걸 보려고 하다가 <laughs> 검색하자마자 그거 나오는 거 보고 토할 뻔했어. 진짜 못 보겠더라고. 아니 이게 존나 내가 밑으로 내려서 빨리 이거 넘기고 딴 거 보려고 블랙핑크 보려고 하는데 계속 그것만 나오는 거예요, 씨발.
아니, 내릴수록 계속 나와. 그리고 초반에는 그냥 막 무슨 커플들 나와서 그냥 막 귀엽게 찍고 이런 것만 나오다가 내리면 내릴수록 좆 같은 거 나와.
아, 순대, 아, 시발 못 먹겠다.
왜 나오는지 나도 몰라. 순대는 못 먹지 지금 이 상황에. 아니 그냥 나는 이미 봐가지고 괜찮거든요. 님들은 지금 새로운 충격이겠지만 나는 이거 이미 봤거든. 나는 이미 봐가지고 님들이나 봐라 이거지. <laughs> 그 누워있는 아저씨 주지 있잖아. 그게 진짜 첫 바다로 나왔었거든요. 나 진짜 토할 뻔했어. 그냥 치자마자 그런 걸 볼 거라는 마음 그것도 준비도 안 됐는데 그냥 <laughs> 갑자기 나와가지고. <laughs> 진짜 존나 역겨운 보다. 아, 레알 존나 까매 이래.
외계인 해부하는 건 줄 알았네.
진짜 개역겹지 않냐? 그만 좀 내려. 적당히 봐 병신들아. 적당히 봐 병신들아. 어디까지 내려. <laughs> 당나귀 야스는 뭔데?
제발 닥쳐주세요.
이 새끼 방금 구독하고 빡쳤다. 아니 근데 저런 거 왜 냅두는 거야 유튜브?
저기가 디베비네 크크크.
디베비 따로 없어 진짜. 나 숨도 못 쉬겠어 씨발. 아, 좆됐다. 나 원래 뭐 먹으려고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절대 못 먹겠다 진짜. 야, 근데 진짜 말도 안 되지. 나 진짜 당했어. 나 진짜 당했다고. 이거 나는요 이틀 전에 당했어요. 이틀 전에. 나 그래서 아팠나? 진짜? 나 그래서 아팠나? 나 이거 봐가지고 아픈 거 아니야? 아니 진짜 나는 그냥 블랙핑크 신곡 나왔대 이래가지고 아 진짜 <laughs> 이러고 유튜브에 쳤는데 아니 씨발 진짜 씨발 족같아.
시오비읍지읍 같네.
아니 이거 수금을 땡기는 게 아니라 이거 진짜 나만 보기 너무 아깝잖아. 나만 보기 너무 아깝잖아. 아니 그리고 사실 나는요 그거 검색하고 깜짝 놀라서 뒤로 갔기 때문에 나는 야추 하나 뷰지 하나 이렇게밖에 못 봤어요.
오, 이거 내릴수록 웅장하네.
<laughs> 내릴수록 웅장하네.
개시발 진짜.
아무리 찾아도 안 나오는데 영도로 좀 틀어주라.
야, 이거를 영도로 틀면 안 된다고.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니 진짜. 야, 아니 블랙핑크도 이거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이 정도면은? 아니 너무한 거 아니냐? 어떡해. 자기네들 노래 냈으면서 그렇게 할 수 있어. 아니 누가 한국어로 치냐니. 나 같은 사람이 한국어로 치는 거지. 아 진짜. 아니 창흥체어가 뭔데 도대체. 창흥체어가 뭔데. <laughs> 아 나도 궁금해. 야, 이거 뭐야.
근데 서양 애들도 작을 수가 있구나.
아니 야, 그거는 다 유전자니까.
보이는 것처럼 설주가 웃고 있고 주머니가 설지 펌프에 입술을 얼굴.
얌마, 삽입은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진짜 러브식걸이 도대체 뭐길래. 러브식걸이 도대체 뭐길래. 갑자기 그냥 이 꼬라지가 난 거야. 아, 러브식걸로 수금 얼마나 때렸냐고? 나도 모르겠어. 나 지금 수금이고 뭐고 그냥 님들이 러브식걸 같이 보는 거 자체가 존나 웃겨가지고 정신이 없어요. 죄송한데 진짜 정신이 없어요. 아, <laughs> 이거 그냥 나만 보고 끝날 줄 알았거든? 근데 나만 보고 끝날 줄 알았는데 이 씨발 새끼들이랑 같이 보고 있는 게 너무 웃기네. 아니 나도 어디서 이런 좆 같은 게 자꾸 내 인생에 얻어 걸리는지 모르겠어. 근데 내 인생 이 좆 같은 뭐가 어떻게 얻어 걸리는 거지? 진짜? 아, 왜냐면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았어요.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았고 그냥 갑자기 내가 유튜브에 검색했는데 이게 나왔다고요. 야, 님들 죄송한데요. 저도 창흥체어 보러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